자, 14강의 8번 같이 한번 보자. The production and efficient use. 그 생산과 효율적인 사용, 뭐의? Nutrients. 영양소의 생산과 효율적인 사용은 by coral reef. 산호초 communities 군집에 의한 영양소 생산, 산호초가 영양소를 생산하는 거야. 생산과 효율적인 사용은 result in 뭐뭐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High primary productivity. 높은 1차 뭐 생산력을 력이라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대. 그치? 1차 생산자들의 생산력이 높아졌다는 소리야. 생태계에서 1차 생산자 누군지 알지? This is reflected. 이것은 반영되어진다. In the richness of the community. 즉 군집의 풍요성에 풍요도에도 반영이 됩니다. Scientists aren't sure. 과학자들은 뭐하지 못합니다. 확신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뭐를 just how much primary production이 얼마나 많은 의문사지 primary production이 그지 1차 생산자가 there is 있는지 on local 뭐야 on coral reefs 산호초에 얼마나 많은 1차 생산자가 있는지 간접의문지 의문사 플러스 주어동사 혹은 뭐를 확신하지 못한데 which 의문사의 관계대명사 아니고 어떤 특정한 유기체가 생물체가 are the most important producers 가장 중요한 생산자인지 확신하지 못한다. There is 있습니다가 아니라 없다지. There is no doubt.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뭐가 that 이하를 의심할 여지는 없대. Zooxanthellae, zooxanthellae, 그치? 뭐 황록공생 조류 뭔지 몰라. 아무튼 뭐 그렇게 생겨 있는 어떤 생명체 있는데 이게 매우 중요하대. 중요하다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그러나 because 뭐하기 때문에 they live inside corals 그것들이 산호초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it is hard it은 가주어 그것은 어렵대. 뭐 하는 거? 측정하는 것이 어렵대. 뭐를? 정확하게 how much organic matter 얼마나 많은 의문사 organic matter가 유기물을 they produce. Oh sorry, 이게 지금 주어가 아니지. How much organic matter가 여기까지가 의문사고 목적어 역할을 하는 의문사네. 얼마나 많은 유기물을 그들이 생산하는지를 측정하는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은 뭡니다? 어렵습니다. For a time 위로 올라서 for a time 한동안 it was thought 그것은 생각되어졌대 여겨졌대. 뭐라고? 가주어고 that 이하가 진주어가 되겠지. Very few animals 매우 극소수의 동물들이 먹는다 산호를 since 뭐하기 때문에 there is so little live tissue 그 산호 속에는 이때 매우 극소수의 거의 없대. 살아있는 live tissue 조직이 살아있는 조직이 있는 뭐 거의 살아있는 조직이 없기 때문에 on a coral colony, 이제 산호 군락에는 살아있는 조직이 뭐 거의 없기 때문에, 그지? Coral을 산호를 동물들이 뭐 극소수의 동물들만이 산호를 먹는다라고 생각되어졌다. It was therefore 그러므로 그것은 믿어져진 거래. 뭐라고? That 접속사 이하라고. Even though 아무리 뭐뭇이다 할지라도 zooxanthellae가 produce 생산한데 a lot of organic matter 많은 유기 물질을 생산한다 할지라도 most of it 그것 대다수는 it is consumed 섭취되어지고 소비되어진대. 누구에서? By the coral 그 산호 자체에 의해서. 그리고 not much 많지 않은 부분이, 그지? Not much most of였고 not much 많지 않은 것이 많은 많지 않은 그런 뭐 유기물이 is passed on 전달되어진다고 to the rest of the community 그 커뮤니티의 나머지에게 전달되어진다 라고 믿었었다. 그러니까 많이 전달되지 않는다라고 믿은 거지. As biologists looked closer 뭐처럼 뭐 했을 때 생물학자들이 looked closer 더 가까이서 면밀히 관찰했을 때 그러나 관찰함에 따라 they found 그들은 발견했습니다. More and more animals 더 점점 더 많은 동물들, 그치? 뭐하고 있는 더 많은 동물들을 발견했대. That eat 주격 관계대명사고 eat corals or their products 산호 혹은 산호가 만들어낸 그런 생산물을 먹는 더 많은 동물, 점점 더 많은 동물들을 발견했다. Primary production 1차 생산 by coral zooxanthellae 그치? Coral 산호 황록공생 조류에 의한 1차 생산은 therefore 그러므로 can be important 중요할 수 있대. Not only A but also B가 되겠지. 누구에게? Coral에게뿐만 아니라 to the community at large. 그치? 전체 군, 그 뭐야 그 군집 전체에도 at large 전체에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까지 마무리하면 되겠고 다음 강으로 넘어가 보자.